<clears throat> 유튜브앱 사용법. 오늘은 유튜브앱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지금 화면에 띄워진 앱이 유튜브 앱입니다. 유튜브 앱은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촬영한 동영상을 올려놓은 홈페이지이고요. 또한 많은 사람들이 그 동영상 중에서 자기가 보고 싶은 동영상을 또 검색해서 볼 수 있는 앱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실습할게요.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거창군 홍보 동영상을 검색해서 보고 싶어요. 그럼 제일 먼저 스마트폰의 많은 앱들 중에서 유튜브 앱을 터치하세요. 유튜브 앱을 터치하신 다음에 자, 띄워지는 게 유튜브 홈페이지입니다. 여기서 가장 윗줄에 돋보기를 터치하신 후에 내가 검색하고자 하는 동영상의 제목을 입력합니다. 우리는 거창군 홍보 동영상, 홍보 동영상 입력한 후에 스마트폰 화면 아래에 키패드에 돋보기를 터치하세요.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거창군 홍보 동영상에 검색 목록이 쫙 나옵니다. 조그만 하면은요, 이 동영상에 몇 분짜리 동영상이고, 옆에는 동영상 제목이 나오고, 또한 6개월 전에 나왔고, 1년 전에 촬영했고, 그런 1년 전, 그 다음에 조회수, 몇 사람이 봤는지 조회수가 나옵니다. 이 화면에 띄워진 게 모두 다 거창군 홍보 동영상입니다. 이 나열된 검색 목록에서 내가 보고 싶은 동영상을 터치해서 봅니다. 그러면 동영상이 재생이 됩니다. 동영상이 재생이 돼요.
스스로가 점점 작아지는 것만 같을.
동영상이 재생이 되는데 동영상 화면에 손가락을 터치하고 11자가 나오면 터치하면 동영상을 일시 중지하겠다 그 뜻입니다. 또 어떤 동영상은요, 재생을 하면요, 광고가 떠요. 광고가 뜨면요, 광고를 하고 나서 동영상이 재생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떤 동영상은요, 광고가 뜨면서 아래가 광고 건너뛰기를 터치하면 광고가 없어지고 동영상이 재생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우리가 연습을 많이 해서 그런 경우도 보셔야 돼요. 동영상을 보시다가 혹시 다른 동영상을 보고 싶다든가 그러면은 그 동영상을 아래로 이렇게 내려요. 아래로 내리시고 동영상을 아래로 내리고 동영상이 재생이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제 고향을 찾습니다.
동영상을 아래로 드래그 하고 나서 아까 전에 나왔던 이전 화면이 뜹니다. 그럼 여기서 다시 다른 동영상을 터치해서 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나는 장윤정 노래 동영상을 보고 싶다든가 그러면은 가장 윗줄에 지금 입력된 글자의 가장 뒤에를 터치하신 다음에 그 글을 삭제하시고 이제 장윤정 타이프하시고 이제 거기 키보드 패드, 스마트폰 화면 아래에 있는 키보드 패드에 돋보기를 터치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장윤정의 동영상들이 쫙 나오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장윤정의 노래를 되게 많이 불렀잖아요. 그러니까 노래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원래는 장윤정의 내가 노래 제목까지 타이프하면 참, 참 좋아요. 장윤정의 초혼을 듣고 싶다 그러면 장윤정 초혼 이렇게 타이프를 하는 거예요. 가수 이름 쓰고 한 칸 띄고 제목을 타이프했으면 그 노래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자, 이제 그래서 장윤정의 초혼을 듣겠습니다. 검색 목록 중에 장윤정 초혼이 있어요. 그러면은 터치. 어떤 동영상은 제가 광고가 뜬다겠어요. 그러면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잠깐만요. 광고가 끝나고 동영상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광고 건너뛰기를 터치해갖고 나오는 경우도 있다겠어요. 그래서 여기는 광고 건너뛰기 하니까 또 동영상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렇게 동영상을 실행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동영상을 보시다가 혹시 이 화면을 크게 보고 싶으면요, 내가 스마트폰을 이렇게 회전을 시킵니다. 수평으로. 수평으로 회전하면은 동영상이 이렇게 화면이 수평으로 크게 띄워지는 경우가 있고요. 안 띄워지는 경우가 있는데, 만약에 동영상이 수평으로 안 띄워진다 그러면은 손가락을 상태 표시절에 두고 아래로 살짝 드래그 하신 다음에 화면 회전이라고 하는 부분에 불을 켜셔야 돼요. 진하게 하셔야 돼요. 화면 회전을 터치해 갖고 진하게 하신 다음에 알림줄을 올리고 다시 스마트폰을 수평으로 회전을 하면은 이번에는 동영상이 크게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언제든지 자기가 원하는 동영상을 볼 수 있는 유튜브 앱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유튜브 앱으로 좋아하는 스님의 영상도 볼 수 있고 좋아하는 목사님의 영상도 볼 수 있고 얼마든지 원하는 걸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다 보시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이전 버튼 터치, 이전 버튼 터치, 이전 버튼 터치 하셔서 가장 기본 화면으로 나오셔야 돼요. 기본 화면으로 나오시고요. 나오고 나서는 저도 지금 이 설명을 동영상을 타이프해 가지고 했거든요. 그래서 혹시 제 동영상을 보시고요. 아랫부분에 좋아요 버튼 꼭 클릭해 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세요. 자세한 좋아요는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든다는 뜻이고, 구독은 이런 종류의 동영상이 나에게 배달됐으면 좋겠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제가 동영상을 수업하고 올리고 그럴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 유튜브 앱을 사용해서 내가 원하는 동영상을 검색해서 보는 방법을 설명했습니다. 자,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